소스 흘러내리는 거. 야. 케이에프씨에서 또 그놈의 전설의 귀환 천구백구십사 뭐 뭐? 뭐? 천구백구십사 윙 이 새로 나왔다고 합니다. 아니 근데 광고에서는 버킷으로 줄 것처럼 하더니만 여덟 조각에 만 삼천 원. 이게 만 삼천 원이라고? 자, 오늘은 finger licking good을 위해서 장갑 끼지 않고 먹겠습니다. 코슬로. 아, 차가 뭐야. 아, 맛있겠다. 지금 제가 한 이십팔 시간 정도 굶어가지고. 음, finger licking good. 튀김 느낌은 맥윙보다는 그 롯데리아 핫윙에 좀 가까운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튀김옷이 좀 더 두꺼워. 매콤한 맛은 살짝 있는 거. 스코빌 지수 한 오 정도? 음, 음, finger licking good. 원래 이런 윙이 없었나 근데 케이에프씨? 통다리 순살. 음, 이게 원래 케이에프씨 튀김 같고 이게 그 오리지널 그 튀김 같은데 확실히 색깔부터가 좀 다릅니다. 보시면은 겉으로 보이는 질감도 좀 달라요. 통다리 순살 이거 좋다. 오히려 이것보다 난 이거 좀 음, 맛있는데? 음, 아, 너무 좋은데 이거? 통다리 순살 이거 맛있다. 자, 다시 천구백구십사로 돌아와서 뭐가 특별한 거지? 할 말이 없네. 딴딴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딴딴딴딴. 그래도 매년 재발매하면서 전설의 귀환이라고 하는 맥윙보다는 천구백사십사 년에서 삼십 년 만에 돌아온 케이에프씨가 낫다. 띠용. 음, 씹는 맛이 좀 있네. 진짜 거의 이십팔 시간 굶었는데 굶고 먹었을 때 이 정도의 반응이라는 건 그다지 큰 감흥은 없다는 거겠죠? 뭐 특징이 뭐지? 그냥 뻔한 말 써놨네. 바삭하고 쫄깃한. 근데 여러분 확실히 고소한 맛이 있어요. 고소해.
중간중간 그 닭잡내 나는 게 좀 있다. 이게 구십사 년의 느낌인 건가? 아, 아씨. 아, 근데 배가 너무 안 찬다. 그래도 이만 원어치 시켰는데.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남은 비스킷. Finger licking good. 손 씻었습니다. 그저께. 비스킷이 그냥 비스킷이 아니고 버터 비스킷이라는데 원래 비스킷에 버터 들어가잖아. 음, 확실히 버터 풍미가 확 올라갔네요. 왜냐면 제가 옛날에 비스킷을 좋아했거든요. 뿌억 뿌억. 또 뻑뻑한 맛에 먹는 거지. 근데 겉바속뻑. 이 비스킷이 살 개찌는 거라면서요, 여러분. 뿌억. 원래 비스킷 좋아하시는 분이면 이거 좋아하실 것 같아요. 추천. 여러분, 귀멸의 칼날 얼콜 귀멸의 칼날 얼큰 돈카 귀멸의 칼날 얼큰 돈코츠 라멘이 있다면 믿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안 믿으면 어쩌실 거예요? 여기 보이잖아요. 자, 짱구라멘에 안 좋은 기억이 떠오르는데 얼큰이니까 매운 건 아니겠죠? 이거 들어있고 이거 들어있고 이거 들어있고 이거 들어있고 이거 들어있고 이거 들어있고. 병력일섬! 어, 뭐, 뭐야, 제니츠가 나왔어. 병력일섬 이지랄 했는데. 헐, 미친. 나 어쩌면 진정한 오타쿠일 수도? 자, 조리 방법 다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용기에 라멘면과 고기 소스 후레이크를 넣고 뜨거운 물을 물성까지 부으든지 용기를 내서 전자레인지에 업소용 천 와트 저거 저쩌고. 아, 일일 일 업로드 이거 언제까지 할 수 있을까? 조넨 힘드네. 어, 너무 너무 돼. 야, 일본 정신 안 차릴래? 제주원, 뚠뚠푸드, 인천광역시. 이게 저니까 지금 이렇게 힘으로 하는 거지 일반인들은 못해요. 이거, 이거 근육 봐봐, 여기 얼마나 단단해. 에? 거의 뭐 포춘 쿠키잖아요. 이것도 잘 짜줘야 돼요. 고기도 안에 지방 덩어리가 이게 또 국물 맛의 핵심 중 하나거든. 김은 나중에 다녀오겠습니다.
아이고.
제발 안 매웠으면 좋겠다. 새벽에 배 아프면 진짜 김이 줄줄 나오네. 근데 침샘 대폭발! <laughs> 뭐야. 음. 음, 얼큰이네 말 그대로. 신라면보다 조금 더 매운 것 같다. 또. 아, 근데 이걸 돈코츠라고 할 수 있나? 일단 국물을 먹어봐야 될 건데 전자레인지 조리해서 먹는 라면 이게 너무 싫어요. 진짜 먹을 수가 없어. 그냥 용암이야? 이거 바로 드실 수 있으신 분 있어요? 이 기네스북에 나와야 돼. 전자레인지에서 꺼내자마자 먹는 사람. 그러니까 전자레인지에서 입으로 가기까지의 시간 재서 제일 짧은 사람 기네스북 등재. 뜨거운 티 내면 안 돼.
지금 속 아픈 것도 <laughs> 제가 봤을 때 매운 게 아니라 뜨거워. 너무 속이 뜨거운 게 느껴져요. 돈코츠 아닌 것 같은데? 국물 먹어볼게요. 아, 김 괜히 넣었어. 김맛 때문에 본연의 맛을 알 수가 없네. 이 애매한 맛은 뭐지? 제가 돈코츠 라멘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일단 돈코츠 라멘의 맛은 아니에요, 이건. 절대. 절대로. 근데 저 그때 개고생은 했지만 국물 맛 솔직히 그 매운 우동이 더 맛있습니다. 전 그거 국물 맛은 솔직히 괜찮았어요. 존나 매워. 아, 매운 치즈? 매운 얼마나 매운데? 치즈가 매워봤자 일지. 제가 어릴 때부터 치즈라면 정말 좋아했었거든요. 둥둥둥둥둥둥. 이 체다 치즈랑 계란이랑 녹아가지고 이렇게 붙어있으면 진짜 맛있는데 계란이 없네. 치즈 뭐 많이 맵다면서요. 안 매운데요? 이 얼큰이라는 단어는 맞는 것 같아요. 존나 얼큰하네. 아, 그 짱구 눈물나게 매운 우동도 딱 이 정도 맵기였으면 좋았을 텐데. 아, 따봉. 어. 어. 여러분, 노브랄드에서 짜장버거가 나왔다면 믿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이건 좀 믿기 힘들죠? 짜장버거라니 뭔 말이야 이게. 짜장버거랑 짜계치버거가 나와가지고 주문을 해봤습니다. 집 앞에 있는 노브랄드는 품절이던데 이거 좀 인기 많나? 짜장 소스인가 이거? 만두 찍어 먹은 건가 보다. 자, 이게 짜장버거 같은데요. 초점 잡아. 음, 생각보다 괜찮은데? 불고기 버거 느낌인데 거기서 좀 짜장 향이 나는 그런 느낌이에요. 불고기 소스랑 짜장이랑 생각보다 좀 비슷하네 느낌이. 짜장 소스가 들어있어요. 졸라 괴식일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네. 만두 먹어볼까? 만두 그냥 미니 군만두. 요즘 이 프랜차이즈들이 이렇게 음식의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그런 신메뉴를 출시하면서 소비자들의 선택권을 다양하게 존중할 수 있는 그런 현상이 시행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그는 있습니다. 음, 튀김 상태 괜찮네. 이왕 만두도 냈으면은 여기다가 이제 약간 디럭스 버전으로 해가지고 짜장 만두 버거도 이렇게 했으면은, 아 미친, 케찹이 없네. 감튀를 이 짜장 소스에 찍어 먹은 것도 별미인걸요? 별미? 다음은 인절미 치즈볼. 별로일 것 같긴 한데. 냠.
보이는 것과 달리 인절미 맛이 굉장히 많이 납니다. 이건 뭐 좀 호불호 좀 갈리겠는데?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다. 근데 저는 저는 별로예요. <laughs> 마지막으로 짜계치 짜장버거. 길이가 좀 되는데요. 짜계치가 그거잖아. 짜장, 계란, 치즈. 이제 좀 햄버거 같은 비주얼이네. 이제 좀. 소스 흘러내리는 것부터 치즈. 이게 버거지, 이게 버거. 음! 노른자 반숙. 음, 우리가 먹는 진짜 짜장면 맛이라기보다는 급식에 나오는 짜장 있죠. 짜계치 짜장버거랑 처음에 먹었던 그냥 짜장버거랑 느낌이 확 달라요. 그냥 아예 다른 제품 같아요. 음, 다른 제품이긴 한데, 그러니까 내 말은 노브랜드가 진짜 가성비는 좋은 것 같아. 생각보다 괜찮아. 괴식 아닙니다. 저기요, 떡볶이 젤리가 있다면 믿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진짜 있어요. 여기 보이잖아요. 예. 정확히는 떡볶이 젤리고요. 가격은 가격은 이천 원. 뿌려먹는 시즈닝 가루가 들어있다고 하는데 뜯어보겠습니다. 접시 있어야겠다. 설거지 좀 할게요, 잠깐. 어, 일단 안에 이렇게 어, 떡볶이 젤리 시즈닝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조랭이 떡 같은 게 들어있는데, 아, 시즈닝 뿌려서 흔들어 먹으라고? 오, 단백질 이 그램 왜 들어있는데? 당류 이십 그램? 죽여 그냥. 자, 이천 원의 결과물입니다. 라면 스프 냄새 나는데? 오, 매워. 꽤 매워요. 어, 혀가 살짝 알싸한 게 신라면 정도 될라나? 젤리는 그리고 되게 떡 같은 식감이에요. 찹쌀이 들어갔네, 진짜 떡처럼. 여러분. 영 점 영사칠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 전체로 보면 영 점 영사칠 퍼센트면은 찹쌀 이 정도 들어간 거예요. 이 정도. 안 보이시겠죠? 예. 이 정도니까요. 첫 맛은 꽤 맵거든요. 근데 끝맛은 달달하게 딱 끝나버리는, 그냥 딱 라면 스프 같아요. 신기한 맛이다. 재밌네. 맛 조합 자체는 괜찮네요. 단짠매. 중독성이 좀 있네. 이런 거 좀 별로 안 좋아하긴 하는데 맛은 괜찮은데 이천 원? 예끼. 아, 그리고 떡볶이 맛은 아니에요. 그냥 젤리 같은 거에다가 라면 스프 해가지고 먹는 그런 맛이다. 그래도 이천 원이니까 적자는 아니겠죠, 오늘? 띠용! <laughs> 여러분! 하, 여러분, 열라면 튀김우동이 나왔다면 믿으실 수 있겠수? 열라면 되게 열일한다. 니값 한다. 마열라면도 그렇고. 마열라면은 굉장히 맛있게 먹었었거든요. 매콤한 열라면과 시원한 튀김우동의 만남. 열라면 튀김우동. 전자레인지로 조리해 드시면 더욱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제 경험상 전자레인지로 조리하면 졸라 뜨겁기만 하고 면 떡처럼 돼가지고 저는 맛이 없더라고요. 그냥 끓는 물에 해가지고 꼬들꼬들 면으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자레인지 딱 한 일 분만 돌릴까? 튀김우동에 들어가 있는 그거 들어가 있습니다. 개맛있을 것 같아요 이거 진짜. 컵라면 튀김우동 있죠? 그거 냄새 플러스 매콤한 냄새가 나는데 이거는 맛 up up이야. 이거 맛없게 만들었으면 오뚜기 망해야 돼. 근데 안 망할 거잖아. 수입이 너무 뜨거울 것 같은데. 매운 냄새보다는 고소한 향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 그 튀김우동 그것 때문인가? 가루 때문에? 네. <clears throat> 어. 아, 여러분, 그리고 전자레인지에 일 분 삼십 초만 하고 나머지 한 이 분 정도는 기다렸다 먹는 거 추천드립니다. 용암처럼 그렇게 뜨겁지도 않고 면 그렇게 떡처럼 되지도 않고 적당히 쫀득쫀득하면서 맛있네요. 유성 스프도 없는데 이렇게 막 기름기가 느껴지지? 제가 마열라면은 그때 컵라면 먹은 이후로 마열라면은 한 두세 번 정도 더 먹었거든요. 재구매의사 있습니다. 맛있는데? 맛있네. 국물 먹을 거야, 국물? 국물도 중요하지. 아, 소주가 빠질 수가 없어요. 에드머머리. 아... 라면을 먹으면서 감탄했던 적이 몇 안 돼요. 지금은 아마 안 나올 텐데 진짬뽕 말고 맛짬뽕 아세요 혹시 여러분? 맛짬뽕? 그게 진짜 졸라 맛있거든요. 근데 요즘 안 보이더라고. 단종됐나? 열라면 이거 튀김우동도 재구매에서 무조건 있습니다. 근데 저는 마열라면이 좀 더 맛있는 것 같긴 해요. 예. 마늘을 좋아해서 그런가? 아, 열라면 하나면은 그냥 소주 한 병 뚝딱이겠는데 여러분? 여러분, 실비김치를 처음 먹어보는 사람이 있다면 믿으실 수 있으시겠어요? 믿으셔야죠. 많을걸요? 그런 사람은? 자, 선화동 매운 실비김치. 실비보험 드셨어요 다들? 이야, 매콤한 향 벌써? 간장처럼 막 이렇게 좀 국물이 있어. 자, 여러분, 김치만 먹을 순 없으니까 김치랑 잘 어울리는 음식 준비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음, 맵네. 매운맛 바로 올라오네요. 어, 참을만하다.
아, 맛 설명을 안 했네? 엄청 매워요. 처음 먹어보는 김치의 맛이에요. 매운 걸 떠나서. 근데 이게 매운 게 되게 오래 가는 것 같진 않아요. 금방 사라지네. 맵기 정도는 핵불닭? 핵불닭까지는 아닌가? 손 씻었습니다. 저번 달에. 음! 맵찔이는 못 먹긴 하겠다. 속이 좀 아픈데요. 어우, 더워 더워. 왜 자꾸 흰옷 먹을 때 짜파게티 같은 걸 입는 거야? 생식 능력이 없냐? 근데 그러면 여러분, 검은 옷 입다가 짜파게티 국물 튀겼어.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냥? 어차피 까만 옷이니까. 그거 갑자기 또 궁금하네. 너무 매워가지고 써! 양념 좀 걷어내고 먹는 게 맞아. 아, 방금 양념 너무 많이 먹었다. 양념 싹 걷어내, 싹 걷어내 그냥. 아, 살짝 귀 멍멍해지는데 이제. 멍멍. 여러분들 이 실비김치도 오리지널이 있는 거죠? 아니면 그냥 어디 뭐 지역의 특산품 같은 건가? 아, 왜 눈이 안 떠지지 갑자기? 아, 미치네. 아, 어, 속 안 좋아. 아. 아이 정말 여러분. 저승캔디, 일명 지옥캔디라고 불리는 이런 것들이 있다면 믿으실 수 있을 것수? 세 가지 준비해놨습니다. 옛날 옥춘, 종합 제리, 종합 다식, 제사상에 올라가는 것들이에요. 어이 씨발 뭐야? 아이 씨발. 야, 뭐하냐 너 거기서? 이거 먼저 먹어볼게요. 제일 유명한 거니까. 니엠. 그럼 박하사탕. 떠나려 하네 저 강물 따라서. 어, 생각보다 별거 없는 맛이네요. 탄수화물이 왜 이렇게 많지? 아, 당이겠구나 다. 약간 한국 전통 간식 느낌이긴 한데 재료가 다 외국 거예요. <laughs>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요. 그냥 진짜 박하사탕. 다음 종합 제리. 이게 좀 악평이 높던데, 뭐 되게 딱딱하다, 뭐 그냥 수박 모양. 생각보다 그렇게 딱딱하진 않은데요. 나 어릴 때 몇 번 먹었던 것 같아. 근데 이게 겉에는 이제 뭐 설탕 같은 거 뿌려져 있는 거고, 근데 이 한국식 젤리 특유의 그게 좀 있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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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있어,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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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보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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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뷰.
일단 확실한 건 수박 맛은 아니거든요. 체리 같은데? 과일 관련된 재료 아무것도 안 들어갔습니다. <laughs> 그냥 설탕 맛인 거야. 물엿, 설탕, 한천, 계란, 식용색소 그냥 이렇게만 들어간 거. 산성, 아황산, 나트륨이 뭔지 모르고 표백제를. 표백제? 표백제 먹어도 되는 거야? 이름이 다 있는 거구나. 삼색제리, 무지개 제리, 킹 구하스. 아, 나 이거 좀 궁금하다. 킹 구하스? 외하스도 아니고 구하스는 뭐야? 되게 불량하게 생겼는데? 뭐야? 바삭 할 줄 알았는데 아니구나 그게. 이것도 어떻게 보면 젤리인데 겉에는 과자가 맞아. 안에는 젤리야. 근데 그 과자 맛이 어릴 때 시골 가면은 할아버지 방에 금고는 아닌데 뭔가 되게 그 벽 위쪽에 공간이 하나 있어서 그냥 뭐 짐 넣을 수 있는 공간 같은 거. 거기 벽지 맛 어떻게 하냐고? 핥아봤으니깐요 어릴 때. 솔직히 퇴 뱉고 싶은 맛이긴 한데 결론적으로 이거는 맛은 다 똑같아요. 끝맛은 다 똑같아요. 이건 더 딱딱하구나. 오. 자, 마지막으로 요것. 이게 진짜 맛없을 것 같긴 하거든요. <coughs> 뭐야, 맛 왜 이래? 왜, 왜 짠맛이 나지? 오, 백년초 분말, 국내산, 올, 대두 함유. 여러분이 함유돼 있네요. <laughs> 짠맛이 나서 좀 놀랐어. 막 근데 그렇게 막 역겹고 토할 그런 맛은 아니긴 해요. 그냥 놀랐어. 자, 후손들아, 내 제사상에는 이거 올리지 마. 죽어. 피자, 치킨, 햄버거 올려라. 냠.
이미 가지고 있어 우린 아름다운 색깔을. 색깔이 진해질 때까지 우린 매일같이 복잡하지 생각이. 일어나 꺼내봐 우리 안에 숨바꼭질 가지고 있어 우린 아름다운 색깔을.